바로 이거네. 야, 방송을 그냥 냅둬도 되잖아. 그러면 어차피 망한 거 이번 막 끝내고 가자. 별 수 있나? 살았어? <laughs> 아니, 얘도 레전드다. 야, 근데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있긴 해. 이게 택 1이거든? 근데 뭐냐, 화염덱 아니면 연기덱인데 뭐 추천하는 거 있나? 화염 아니면 연기밖에 없어 지금. 나 원래 그냥 몰아주기 해가지고. 근데 하나? 에고 책장 보고 결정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에고 책장, 2층 에고 책장이 뭐였지? 뭐 어떻게 못 보나? 아무튼 내가 기억하기로 여기가 화염덱이라 단일 적을 잡는데 훨씬 나을 것 같거든? 아, 슈발. 큰일 날 뻔했잖아요, 선생님. 자, 들어가자! 야, 그냥, 야, 얘네 체력 왜 채웠어? 아, 그래? 아, 근데! 아, 그래. 흐트러지면 그럴 수 있지. 아, 근데, 씨. 아, 나 근데 이거 진짜 다음 try에 무조건 깰 수 있을 것 같거든? 근데 얘네도 지금 충전 다 빠졌어. 아이씨. 뭐 카드가 이래! <laughs> 극대노.
정신채찍 맞아야 돼. 집중? 이건 좀 반격했으면 좋겠어, 개인적으로. 근데 솔직히 안 될 것 같아. 근데 막심을 패는 건 틀린 선택 같거든. 야, 이 아. 자, 화염 스택 달달하게 쌓자. 무조건 막심부터 때리는 걸로. 와, 씨. 어지럽다. 와, 데미지 봐. 야, 저거 못 때렸으면 안 되는데. 세상에서 제일 잘 풀려야 되는데, 지금. 진짜 제발, 얘들아, 제발. <laughs> 제발. 아니, 잠깐만. 아니, 풀뜯기 두 개가, 아, 풀뜯기 세 장을 쓴다고? 질풍각, 내면의 열혈. 아, 돌겠네, 진심으로.
아, 다 줘! 이거 아니잖아. 와? <laughs> 그건 어쩔 수 없지. 아니, 흐트러짐 4 남았거든, 저거? 저 뭐냐? 저 뭐라 그러냐, 이걸. 어? 너 천재냐? 야! 유빈! 유빈, 너 천재구나! 야, 아니, 진짜 다행이다. 정말 다행이다. 이거 3734인데 저거니까 이걸로 세상에서 제일 세게 후리면 바로 흐트러지잖아. 맞지? 맞는 말이지? 내 말이 다 맞는 말이지? 내 말이 다 맞고. <laughs> 그렇게 플레이해서 안 맞은 적이 없긴 해. 집중. 잠깐만, 이거 견수로 한 턴 버텨줄 수 있지 않나? 견고한 수비라면. 풀뜯기? 곤방대. 그러면 이거 이번 턴을 아주 잘 써야 돼.
이거 뺏었고. 아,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얘가 지면 어떡하지? 이거 그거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. 안전 그거. 이 정도면 99%임. 뭐가 안 될 수가 없어. 간다! 아! 야, 큰일 났는데? 애가 흐트러졌어. <laughs> 와우! 됐다! 잠깐만. 강원철! 이거 깨냐? 세상에서 아니, 넌 할 수 있어. 아니, 편진형 할 수 있어. 아니, 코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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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러스. 아니, 진짜 지금 아니면 안 돼. 내가 실수로 스페이스바라도 두 번 누르지 않는 이상 이건 깼다. 아. 고토아르, 넌 오늘 이 자리에서 죽는다. 풀뜯기 두 장? 풀뜯기 두 장을 썼다고? 아구 귀여워. 넌 이 자리에서 죽는다. 내가 특별히 스토리까지는 봐줄게. 아, 봐드리겠습니다. 재밌게. 후레쉬. <laughs> 와, 강원철. 너 강원철 아니지? 알겠어. 그럼 깨기 직전에 리방해줄게. 아.